청소년도 정책에 참여할 수 있어.
청소년이 무료로 자유롭게 모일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어떨까?
청소년 중에 교통카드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 청소년을 위한 다양한 진로 체험 활동이 늘어나면 좋겠어.
청소년의 목소리로 청소년이 만들어가는 청소년 정책. 함께 고민하고, 함께 토론하고, 함께 제안하며 진짜 청소년을 위한 청소년 정책을 만들어보자. 그렇게 함께 성장해가는 거야. 비판적 사고 상승, 의사소통 능력 향상, 협업 능력 강화, 창의력도 상승, 자기주도성, 자기효능감, 자아존중감까지 up! 청소년 수련시설 운영과 활동 기획에 참여하는 청소년 운영위원회, 우리 지역 청소년 정책과정에 참여하는 청소년 참여위원회, 범정부적 차원의 청소년 정책을 발굴 점검하는 청소년 특별회의, 온라인으로 언제 어디서든 정책을 제안하는 청소년 참여 포털까지. 청소년 기본법 제5조의 2 제1항. 청소년은 사회의 정당한 구성원으로서 본인과 관련된 의사결정에 참여할 권리를 가진다. 청소년이 그리는 미래, 청소년이 그리는 정책. 함께 참여해볼래?